대표님, 그러면 지금, 어, 이제 사실 그 시간 동안 이렇게 뭔가 사람이 한, 하나의 어떤 성공이라는, 그러니까 사람마다 성공의 정의는 다르다고 하셨잖아요. 근데 내가 생각하는 정, 내가 정의하는 성공이 이를 때까지 굉장히 많은 유혹도 있고, 포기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굉장히 많이 그 시간을 견뎌야 돼요.
네.
그러면 그 사람들을 견디게 하는 인내심은 어떻게 만들 수 있을까요? 인내심의 정의는 뭐고, 어떻게 우리가 그런 인내심을 만들어가야 되는 걸까요?
어, 저는 이게 제가 지금까지 나는 의도치 않게 한 우물을 판 케이스예요. 나는 한 우물을 파야 되겠다 이렇게 마음 먹고 판 게 아니에요.
음.
의도치 않게 한 우물을 팠어요.
음.
근데 이런 거 있어요. 어, 어, 저는 뭐라고 하지, 이제 비즈니스를 의도치 않게 다단계부터 접했거든요.
음.
근데 다단계 하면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다단계 하면 어때요? 그냥 뭐 세미나에 초대하고 뭐 막 박수치고 뭐 직급 가고 막 시상식 하고 그리고 뭐 어쨌든 뭐 뭐 성공 성공학을 배우고 막 이런 자기 개발하고 이런 걸 다단계라고 생각하잖아요.
음.
근데 어 제가 가만히 보니까 진짜 인문학의 끝판왕을 간접적으로 체험할 수 있는 공간이 이 네트워크의 이 다단계 이 산업이더라고요.
음,
그게 뭐냐면 네트워크의 어떤 구조는 어 사실 거기에서 성공하려면 어 되게 어려워요. 그러니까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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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를 드리고 싶냐면 이제 네트워크는 단순히 보험하고도 또 달라요.
맞아요.
일반 영업 자동차 판매하고도 달라요.
음.
네트워크는 약간 이런 거예요. 내가 내 혼자 성공하는 게 아니라 너를 성공시켜야 내가 성공한다. 이 개념이 가장 커요.
음,
그럼 그게 어떤 의미냐면 부모가 자녀가 있잖아요. 예를 들면. 그럼 부모 입장에서는 자녀가 잘 되는 걸 바라잖아요. 그래서 좋은 음식도 먹이고 휴식도 하게 하고 또 좋은 교육에 투자도 하게 하고 자녀를 위해서 모든 걸 다 바쳐주잖아요. 맞죠? 예.
맞죠.
근데 네트워크가 혈육 관계로 연결은 안 됐지만 자녀를 한 명 두는 게 아니라 여러 명을 두고 자녀가 진짜 잘 되기를 바라는 그런 어떤 구조가 들어있는 게 네트워크예요.
어, 음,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느낌이냐면 자녀를 키워보신 분들을 모두 다 공통점으로 얘기하는 게 어려워요.
맞아요.
예, 자녀 한 명을 제대로 성공시키고 성장시키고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그게 부모의 마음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맞아요. 어, 맞아요.
근데 네트워크에서 똑같아요.
맞아요. 어,
똑같아요. 예. 근데 네트워크에서 좀 더 나은 게 뭐냐면 이 새끼가 안- 내 말을 안 듣고 예를 들면 내가 가는 방향 안 하면 내가 얘를 버릴 수 있잖아.
음,
예를 들면.
그렇죠.
근데 부모는 어때요? 괘씸해도 계속 혈육 관계를 엉켜져 있기 때문에 버릴 수는 없어.
어,
그리고 한계가 뭐냐면 우리가 혈육 관계 한계는 디엔에이 한계라고 저는 생각해요.
음, 음,
무슨 말이냐면 그 기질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이 디엔에이가. 뭐 근데 그 기질적으로 봤을 때는 부모 밑에 이 자란 이 아이가 비즈니스 하는 디엔에이는 아니에요. 예를 들면. 예, 비즈니스적으로 뭔가 뭐 사업하고 막 영업, 어쨌든 우리가 각자 영업을 하더라도 보안 체제로 각자 롤이 있거든요.
음,
뭐 누구는 마케팅이 더 잘하고 누구는 뒤에서 이런 어떤 뭐 작업하는 거 더 잘하고 편집하는 거 더 잘하고 각자 이게 다 이게 협력 체제로 연결되어 하나의 비즈니스로 완벽하게 뭔가 예, 런칭되고 싸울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근데 부모 밑에서 이제 이게 우리가 이제 자녀는 이 자녀는 그 비즈니스의 생태계의 그 완벽한 거를 모두 다 내가 디엔에이를 받고 자랄 확률이 적어요.
음,
무슨 말이냐면 부모가 그냥 아이를 낳았을 때는 그냥 이 부모의 아이잖아요.
음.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근데 우리가 네트워크를 하면 어때요? 네트워크에는 내 아이를 입양을 여러 명을 다양한 사람을 입양시켜 줄 수 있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어, 다 큰 아이들을 게다가.
예. 예. 근데 그 중에서 내가 예를 들면 우리가 늘 얘기하는 중산층을 입양시킬 수도 있고 완전 생 내 밑바닥을 입양시킬 수 있고 내 고향 사람을 입양시킬 수도 있고 내 지인들을 입양 내 심지어 나의 부모님을 예, 그 네트워크 구조로 연결시켜 줄 수도 있어요.
맞아요. <laughs> 맞아요, 맞아요.
아니 내 자녀를 연결시켜 줄 수도 있어요. 예를 들면.
맞아요. 어,
근데 이 의사결정권 하시는 이 일상 이 리더가 어떤 사람을 입양시켜 가지고 키우냐에 따라서 시간이 지나가는 부분들이잖아요.
어. 음,
예. 근데 여기에서 경영을 잘해야만이 어때요? 얘네를 육성할 뿐만 아니라 얘네를 성공시켜가지고 더 큰 그룹, 어떤 비즈니스 이런 팀을 만드는 어떤 이런 구조란 말이에요.
음,
예를 들면 네트워크가.
음.
예. 근데 이게 쉽냐고요. 이게 이 관점을 가지고 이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내가 내 마음같이 온 마음을 다 줘도 개새끼들은 못 알아보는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그렇잖아요. 내가 내 강아지 새, 강아지를 키우고 있는데 강아지한테 비즈니스에 대한 우리 뭐 뭐 열배 법칙이든 뭐 비즈니스 뭐 깔때기 법칙이든 무슨 뭐 우리 아내 뭐 개인 파워든 내가 얘한테 이 강아지한테 아무리 내가 얘기해도 강아지는 그냥 사료면 꼬리 흔들어요.
동의해요. 음,
사료만 주면. 예. 모른다는 거예요. 그, 그, 그 말은 뭐냐면 돈을 벌어번 벌던 사람들은 알아요. 이 제, 제 얘기 무슨 얘기인지.
음, 음.
내가 그렇게 파트너들한테 막 정성을 주고 내가 얘네를 키워보려고 우리가 멋진 팀, 멋진 그룹을 만들어보려고 엄청 노력해요, 리더가. 근데 주면 어때요? 못 알아듣는 사람은 못 알아듣는 거예요. 그럼 알아듣는 사람을 찾아야 되는데 알아듣는 사람은 또 어떠냐면 아, 내, 내가 감히 저런 사람을 recruiting 할 수 있을까?
맞아요.
아, 내가 감히 저렇게 어, 막 교수님들을 여기에 끌어당길 수 있을까?
음,
내가 감히 월 막 오천만 원, 월 일억씩 버는 사람을 내 합으로 이렇게 연결시키고 또 거기는 어때요? 배짱이 없고 용기가 또 없어요.
맞아요.
그래서 봐봐요. 제가 지금 뭘 얘기하고 있냐면 사실 이 인내심이라고 하는 부분들이 사실 이런 거예요.
나는 의도치 않게 네트워크에 들어와서 이 생태계를 빤히 쳐다보게 된 거예요. 경험하면서.
음,
왜, 왜냐면 이십 대 초반에 스물세 살짜리 아이스강이 네트워크를 그렇게 집착 수준으로 해서 했는데 왜 안 될까를 내가 뒤돌아봤거든요. 될 때도 있었어요.
음, 음,
예, 그치만 예, 뭐 그거는 이제 나중에 풀겠, 풀겠지만 이제 왜 안 될까? 왜 이렇게 노력했는데 안 될까? 한국에 왔을 때도 네트워크로 처음에 네트워크 하기 위해서 뭐 노가다도 해봤고 네트워크 하기 위해서 막 뭐 저기 뭐야 보험 뭐 상담사 막 면접도 가보고 네트워크 하기 위해서 뭔가 저기 그 콜드콜로 막 오피스텔도 팔고 네트워크 하기 위해서 막 땅도 팔 팔려고 막 이제 티엠 조직에도 막 들어가고 네트워크 하기 위해서 무슨 뭐 마케팅 뭐 티엠 회사 막 이런 데 다 들어.
음,
모두 다 이게 그때는 그 관점밖에 없었거든. 근데 그거를 내가 그렇게 열심히 하고 내가 멘토도 짐 론, 뭐 토니 로빈스, 브라이언 트레이시, 뭐 밥 프록터, 뭐 뭐 점점 다양해요.
음, 음,
그랜 카돈, 로버트 키요사키, 뭐 뭐 다양한 투자 레이 달리오, 뭐 짐 로저스, 뭐 다양한 점점 많아져요. 투자자들 뿐만 아니라 이런 멘토들, 러스 브란슨, 요즘에 또 러스 브란슨의 책도 한국에 이제 출시된 것 같아요. 십이월에. 예, 그 사람은 내가 삼 년 전부터 붙잡았던 사람이잖아요.
음,
예, 매년마다 나한테 임팩트 줬던 멘토들이 있단 말이에요.
음, 음,
이렇게까지 내가 삼 개 국어를 다 때려 부수면 노력하는데 왜 안 될까? 제가 방금 얘기한 그거예요. 부모가 자녀를 키우는 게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잖아요.
음, 맞아요.
한 자녀를 성공시키는 게 내 마음대로 되는 네트워크가 그렇게 힘든 거예요.
음,
네트워크가 그렇게 힘들어요. 내가 내가 그냥 대충 그냥 되는 애들만 그냥 만들어가지고 날 수 있는 애들만 연결해가지고 붕 떠가지고 이렇게 할 수는 있어요.
아, 정말 힘드네요. 음,
근데 나는 밑바닥에 있었던 사람이 그런 어떤 전략과 머리가 그렇게 그 사람들을 이렇게 꾼들처럼 따라주지 못해요. 나는 그냥 하나하나 촘촘한 안 되는 거를 계속 이게 찾아가는 과정이 필요했던 거예요. 자, 근데 제가 뭘 말씀드리고 싶냐면 이거예요. 그래서 아, 이렇게 어려운 네트워크를 왜 그러면 아이스강이 포기를 안 하고 그냥 다른 거 할 수도 있잖아. 제가 그 전에도 얘기했잖아요. 내가 다른 사람한테 선포를 한 게 있는데 내가 이걸 뒤집어 버리면 정말 쪽팔리더라고요.
음, 음,
나 네트워크에서 나 이런 직급자 되고 나 이런 멋진 차를 몰 것이고 나 이런 멋진 집에 들어갈 것이고 나 이렇게 멋지게 성공할 것이야. 너희들 나를 거절한 너희들 이제 앞으로 두고 봐. 이렇게 내가 선포했던 사람인데 소셜 미디어에서도 항상 내 철학을 막 마음대로 막 펼치고 이랬던 사람인데 갑자기 어느 순간 내가 일용직이나 어, 어떤 노가다를 늘 지금 하고 있다고 가정해 볼게요. 그러면 사람들은 어때요? 비웃음거리가 되네.
음, 음,
잘 봐봐. 약쟁이 되다가 결국엔 저 노가다 하고 있잖아. 결국엔 저 생산직 들어갔잖아. 나는 이게 싫어가지고 계속 어때요? 계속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리고 그 안에서 타고 타고 들면서 내가 이제 깨달았고, 왜냐면 난 교육에 계속 투자했던 사람이 있기 때문에 멘토를 계속 붙잡고, 한국, 한국에는 오히려 내가 한국에서 멘토링에 대한 부분 얼마나 중요한지를 내가 막 퍼뜨리려 노력했던 사람이었고, 한국 안에서도 멘토를 나름 찾아보려고 했어요.
음, 음,
뭐 김미경 강사님, 뭐 김, 김창욱 교수님, 뭐 다양하잖아요.
음,
우리 뭐 심지어 법륜 스승님도 누군가 내 고, 수강생이 나한테 막 소개를 해주더라고요. 법륜 스승님이 있다고. 그래서 내가 찾아보기도 했고 뭐 다 했는데, 앞에서 내가 했던 그 어떤 측정 불가능 의식, 의식에 관한 어떤 멘토라든가 측정 가능한 어떤 영역, 그랜카돈이라든가 이런 프로그램 다 연결하고 나서 그냥 그, 저는 이 생태계가 보였어요. 자기개발 생태계 뭐 이런.
음,
근데 제가 지금 얘기한 게 되게 복잡한 것 같지만 되게 단순한 얘기인 거예요.
음,
나한테는 동기가 쪽팔리고 싶지 않았기 때문에 내가 동료들한테 선포했던 것들을 지키기 위해서 끊임없이 해왔는데 내 오늘 아이스강이 탄생된 거예요. 어떻게 보면 폼, 폼나, 그러니까 폼난 어떤 선택과 비즈니스 모델이라고 생각해서 그걸 믿고 들어가긴 했지만, 어, 뭐라고 해?
음,
그거를 내가 끝까지 지켜내고 내가 뱉었던 약속을 끝까지 지키는 과정이 어떻게 보면 지금의 나를 만들지 않았나 싶거든요. 근데 그걸 보니까 내가 이제 깨닫게 된 게 뭐냐면, 당신들이 특히 네트워크 안에 있는 사람들이 저 정도로 이렇게 집착하지 않았던 사람들은 아직도 구린 냄새 나는 어떤 그런 멘트와 어떤 스피치를 하고 있어요.
음, 음,
네트워크에서는 무슨 두 줄만 내리면 성공한다. 두 명이 네 명이 되고 네 명이 여덟 명이 되고, 그리고 뭔가 홈미팅에 초대만 하고 그 사람들을 우리가 대신 뭐 클로징하고 이렇게 해서 세미나에 초대만 해서 이 비전만 보면 당신이 성공한다. 이런 개소리를 치고 있는 사람들 아직도 많겠지만 저는 이제 그 거품을 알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인셀덤이든 유사나든 뭐 애터미든 뭐 보험업계든 어쨌든 그 영업을 주먹구구식으로 하고 그렇게 자기 개발에만 그냥 치우쳐가지고 세뇌됐던 사람들은 제대로 측정 가능한 게 무엇이고 숫자가 무엇이고 이걸 하기 위해서 어떤 테크닉이 필요하고 어떤 깔때기가 필요하고 깔때기 법칙이 무엇이고 광고 로직이 뭐, 약간 이런 어떤 구조에서 모두 다 그걸 전체적으로 시스템화해가지고 다뤄가지고 억대 연봉자를 만드는 부분, 예.
음,
이런 어떤 코치가 된 거죠, 이제는.
음,
왜냐면 내가 그 사람 고충을 누구보다 알고 밑바닥에 있어봤기 때문에 그 사람들 마음이 어떤 앞에 안개 속에 텅 비어 완전 그 안 보이고 내가 과연 이렇게 계속 어, 살아야 되는지 아니 포기해야 되는지 어떻게 그 갈등 속에서 늘 끊임없이 사는 그 사람들의 어떤 마음을 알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그 사람들 나를 찾아와서 내 mastermind 그룹에 들어왔을 때는 그래서 공감이 되고, 그래서 에너지가 연결되고, 그래서 사람들이 변화되고, 그래서 누구보다도 그 사람 스스로를 자신을 생각하는 것보다 아이스강이 그 사람들 더 생각하니까 그래서 리더십이 서고, 그래서 그 사람들이 단순히 수강료 그 어떤 금액적인 부분이 아니라 들어왔을 때 그냥 날아가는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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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와, 이런 사람이 실제로 있었구나.
음,
왜냐면 내, 나 때는 없었거든요. 아이스강 같은 피씨엠 이런 프로그램이 없었거든요. 나는 다 복합적으로 다 멘토들을 싹 다 그걸 해가지고 퍼즐을 맞춰가지고 만든 게 피씨엠이다 보니까 당신이 십삼 년을 줄게요.
없었죠.
십삼 년 동안 나만큼 이걸 만든다고 난 장담 못하겠어요. 왜? 그 안에는 수많은 운도 필요해요.
음,
그리고 그 안에는 수많은 어떤 알고리즘들이 있는데 난 다시 도, 뒤돌아갔을 때 만약 쇠뇌 나를 완전 이게 리셋시키고 나 스물세 살 돌아간다고 했을 때 내가 지금의 아이스강이 된다고 나는 장담 못 하겠어요. 왜냐면 너무 그 시기, 타이밍 뭐 이런 어떤 알고리즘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음, 음,
그래서 만든 프로그램이 대체 불가능한 피씨엠 마스터마인드 교육이잖아요.
음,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인내심을 키우면 결국에 저처럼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고 대체 불가능한 서비스를 드릴 수 있고 누군가한테 진짜 멘토의 역할하고 리더의 역할.
음,
난 처음에 내가 멘토다, 내가 개미의 멘토다 이 얘기를 하는 게 부끄러웠어요.
음,
왜 그랬을까?
음,
당연히 부끄럽지 않겠어요. 근데 내가 개미 멘토야.
음,
심지어 대한민국의 개미 멘토는 누구야?
음,
내가 이렇게 얘기해 줄 수 있는 거예요. 저 같은 경우는 신사임당 같은 경우도 개미 멘토예요.
음,
정말 촘촘하게 정말 코칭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음,
신사임당 같은 경우도.
음,
그러니까 개미 멘토가 뭘 의미하는지 나는 알고 있기 때문에 다, 다 이 타이틀을 감히 누군가는 어, 이 타이틀을 가져도 될 사람이다.
음,
그랜 카돈이 개미 멘토예요.
음,
그랜 카돈이.
음,
단순히 억만장자가 아니에요. 단순한 백만장자가 아니에요. 단, 단순히 자기만 배, 변종인, 다, 자기만 그냥 뭐라고 하지, 돈 벌어봤던 사람이 아니라 개미들을 올라갈 수 있게끔 만드는 개미 멘토는 생각보다 이 전 세계 흔하지 않아요.
맞아요. 음, 쉽지 않죠.
쉽지 않아요. 예.
음, 맞아요.
개미 멘토를 타이틀을 가지는 가진 사람은 진짜 말 그대로 개미들을 도와줄 수 있는 자들이에요.
음, 음,
예, 개미들 도와줄 수 있는 일부터 백까지를 그 사람 위치에 맞아 알고리즘을 연결해가지고 그 디테일한 촘촘한 거를 다 터치할 수 있는 개미 멘토는 많지 않아요.
음,
예, 제가 그걸 알고 있거든요.
음, 맞아요.
그래서 어쨌든 예, 뭐 인내심 하니까 제가 이렇게 뭐 얘기를 드린 것 같지만 사실 인내심에 대한 그 알고리즘은 이게 하나의 과정이에요.
음, 음, 음,
이게 어렵다고 생각할 수 있어요. 누군가 이 얘기를 듣고 아 나는 저거 못해.
음,
인내심을 예, 그 어떤 임계점이 도달할 때까지 그 고통을 계속 이겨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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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그 이겨내기 위해서는 또 의식을 붙잡아야 돼요. 그러니까 계속 끊임없이 내가 긍정적인 사고를 하면서 그걸 끊임없이 막 어, 때로는 눈을 감았는데 막 오히려 빛이 막 보일 정도로 있잖아요.
음,
때로는 아침에 새벽에 눈을 떴는데 아 눈을 가, 감았는지 떴는지 모르겠는데 꿈인지는 모르겠는데 엄청난 빛, 빛을 내가 본 경우도 있거든요.
음, 음,
예. 그때 내가 그 원룸에서 살 때였어요.
음,
저희 어머님이랑 정왕동에서.
음,
그 에너지가 엄청, 그래, 새벽에 일어났어요. 왜냐면 그게 생생하잖아요.
음, 음,
그러면 막 카톡, 카카오 스토리라든가 막 그런 데 막 올리고, 내 위챗에 막 예전에 막 올리고 있잖아요.
음.
그랬어요. 와, 무조건 성공한다는 어떤 그거를 나한테 뭐 마치 막 보여준 것처럼 했잖아요.
계신 것처럼.
빛이 예, 된 것처럼.
음.
그때 그 그게 하나의 의식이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런 어떤 믿음이 너무 강렬했지만 대신 내가 살고 있는 현실은 원룸이었지만 그 과정을 끊임없이 이십 대에 반복하고 반복하고 하는데 삼십 대에 이렇게 올라온 부분들에 대해서 제가 지금 당당히 말하지만 나는 개미 멘토예요.
어, 어, 음, 음, 맞아요.
예, 내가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거예요, 이제는 진짜. 예.
대표님께서 개미 멘토라는데 정말 저도 되게 동의를 하는 게 일단 본인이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역경을 겪으셨잖아요. 역경을 겪으면서 어떤 사람들은 역경만 겪고 떠날 수도 있어요.
예.
그냥 내가 이렇게 피해를 입었어. 뭐 나쁜 놈들 이러고 갈 수도 있는데 그 역경의 어떤 그 경험들을 가지고 문제를 해결하면서 이걸로 다른 사람들을 지금 도와주시고 있는 거잖아요. 근데 무기가 되는 스토리에서 이제 그런 내용이 나오더라고요.
네.
다 누구나 가이드를 기다린대요. 나를 도와줄 수 있는 가이드를 기다리는데 그 가이드가 공감, 내가 그 경험을 먼저 해봐서 공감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문제를 해본 경험이 있어야 권위를 갖는다고 하더라고요.
맞아요. 예.
근데 정말 딱 거기에 부합하는 분이 저는 이제 정말 그 밑바닥에 있는 그런 사람들을 도와줄 수 있는 사람이 어, 아이스강 대표님이라고 저도 굉장히 동의를 합니다.
네.